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6월 14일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오늘 만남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역삼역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늘 총 18명입니다. 여성이 7명, 남성이 11명입니다. 참석을 주신 모든 회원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차 한잔씩 하신 남녀 임시 커플들이 거의 다 나가셨습니다. 인연이 되시기를 기대를 합니다만 오늘 여성 회원님이 좀 저조하였습니다. 참석률이 말이죠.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여성 회원님들 여행들을 좋아하시죠. 그래서 외부에서 일정을 보내신 것 같습니다. 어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딱 마음에 드는 사람 미팅을 해가지고 함께 차 한잔을 하러 나가셨는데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남성 회원님들 몇 명이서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왔는데 내가 만나는 사람은 말이죠. 왜 이렇게 힘들다고 그러는지 말이죠. 살아가는 게 힘들어요. 힘들어요. 차라리 도와달라고 그랬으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는데 뭐가 힘들다는 건지 저는 분간이 안 돼요. 경제가 힘들다고 그러는 것인지, 살아가는 것이 힘든 것인지, 또 몸이 아파서 힘든 것인지, 몸에는 건강해 보이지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사는 게 힘들어요. 힘들어요. 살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느 또 남성 의원님은 노골적으로 여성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나 미래에 대해서 책임져 줄 수 있느냐고 말이죠. 나는 미래가 불투명해요. 불투명해요. 나를 책임져 줄 수 있어요. 아니 처음부터 그렇게 책임져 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좋긴 좋은데. 그런데 말이죠. 저는 내가 좋으면 책임진다고 합니다. 책임. 그거 책임질 자신도 없으면 어떻게 만나자고 계속 그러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당당하셔야 됩니다. 아니 책임져 달라는데 그러면 책임지지 않고 한두 번 만나다가 말려고 하는 것인지, 여성분들 그 말씀 의미도 있습니다. 책임져 줄 수 있느냐고 그러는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이런저런 일로 인해 가지고 남성분들도 남성 호르몬이 적다 보니까 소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소심해져 가지고 이렇게 여성이 적극적으로 나오면은 그 대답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막상 그러려니까 아이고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려나 이러는 것 같습니다. 만남 모임에서 어떤 생명과 결부된 사랑이라는 것이 있죠. 영혼은 결코 영원하다고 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데서 말이죠. 그런데 늘 이렇게 어떤 조건, 물론 조건 있죠. 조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건, 조건, 조건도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그 조건 참 힘들지요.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당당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자존심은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당당해야 됩니다. 당당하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